네, 안녕하세요. 김현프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 로테이션인데, 오늘 로테이션의 자세한 내용을 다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골프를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골프를 정말 못 쳤었는데, 그때 로테이션이란 거를 배웠을 때는 정말 이게 뭔지를 몰랐었어요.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진도가 나가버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로테이션이란 거를 아무리 설명을 들어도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엄청난 연습을 해서 하루에 열두 시간씩 거의 매일 연습을 해서 제 몸으로 결국에는 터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제가 들었을 때는 어려웠던 것들은 다 빼고 여러분들한테 좀 핵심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시청한 거를 꼭 연습장에서 꼭 해보셔야 로테이션이 여러분들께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로테이션을 하게 되면, 로테이션을 제대로 하게 되면 일단 핸드 포워드가 나오기 시작하고요. 두 번째는 인, 아웃 스윙이 정확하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세 번째는 피니쉬가, 하이 피니쉬가 나오기 시작해요. 이 세 가지가 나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로테이션을 잘 하고 있는 거고, 이 세 가지가 나오지 않는다면 어딘가 로테이션에 지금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로 핸드 포워드가 왜 나오게 되냐면, 자, 다운스윙을 하면서 우리가 로테이션이라는 걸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로테이션을 어디서 시작하냐면 끌고 와서 이 공 쪽에서 로테이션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이 오른 허벅지에서부터 헤드가 이렇게 돌아가기 시작해야 돼요. 이 손등이, 오른손바닥과 왼손등이 이렇게 말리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공까지 끌고 와서 로테이션을 하려고 하면 백이면 백 열려 맞아요. 우리는 이 짧은 순간에 헤드를 이렇게 닫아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열려 맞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손 모양을 보면 다 이렇게 꺾여요. 그 다음 열려 맞고, 그 다음 여기 뒤에서 뒤늦게 손을 이렇게 돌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해요. 마치 소 잃고 외양간 고치듯이 열려 맞고 그 뒤에 뒤늦게 확 닫는 거죠. 이런 분들은 로테이션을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맞지 라고 생각하십니다. 그 이유가 여기서부터 헤드가 이렇게 오른편에서부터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우리는 스윙을 하면 자연스럽게 열리고 닫히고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는 끝까지 끌고 들어왔다가 여기서부터 돌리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아니고 오른 허벅지 쪽에서부터 돌아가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야 임팩트 때는 헤드가 세워지면서 핸드 포워드 자세가 나오게 되고, 이 돌았던 관성 그대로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스윙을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정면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제 in to out을 말할 건데, 왜 로테이션이 올바르게 되면 in to out이 나오게 되냐면, 어쨌든 로테이션이라는 거는 헤드를 돌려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스윙을 하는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헤드가 닫히는 동작이에요. 만약 예를 들어서 out in으로 스윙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공이? 헤드가 닫히는 동작에서 out in 스윙까지 해버리게 되면 공은 왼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헤드를 열어서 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헤드가 스퀘어로 맞으면서 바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out in을 하는 사람은 로테이션을 할 수가 없죠. 왜냐면 로테이션을 하게 되면 공은 똑바로 가지 않으니까. 로테이션을 하면서 공을 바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채 방향이 다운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헤드 끝이 엉덩이보다 뒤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운스윙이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느낌으로 시작이 돼야 돼요. 여기서 이 라인으로 와야 다시 우리는 이 라인으로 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인아웃 연습을 하는 방법은 우리가 백스윙을 만들어 놓고 이 백스윙을 했을 때 우리 가슴이 오른쪽을 보고 있을 때 다운스윙을 시작해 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회전을 하면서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게 아니고 가슴이 오른쪽을 보고 있을 때 다운스윙을 시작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헤드 끝이 뒤쪽에 있겠죠. 이 상태에서 로테이션을 해주는 거예요. 자, 정면에서 보게 되면 백, 가슴이 우측 보고 있는 상태에서 로테이션, 로테이션. 이 연습을 해줘야 돼요. 이걸 연습을 해야 우리가 실제로 회전을 하면 자연스럽게 스윙이 되는 겁니다. 헤드가 우측에 맞게 연습을 해주신 다음 이 상태에서 그냥 우리 하체로만 왼쪽 편으로 끌고 와주는 거죠. 이 연습을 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올바른 로테이션을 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in to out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in에서 들어와야 헤드가 닫히면서 스퀘어로 맞는 거예요. out in에서 로테이션을 하게 되면 헤드가 닫혀 맞게 됩니다. 자, 뒤로 와서 로테이션, 뒤로 와서 한시로 로테이션. 그렇게 돼야 스윙이 뻗어지는 스윙이 나오겠죠. 자, 마지막은 우리가 이제 로테이션을 하면서 하이 피니시가 나오는 건데요. 우리가 로테이션을 잘 하게 된다면 뒤에서 내려오고 여기서부터 헤드가 돌아가게 되면서 로테이션이 되죠. 이 상태에서 한시 방향으로 채가 던져질 건데, 한시 방향으로 던져지게 되면 이렇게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의 몸은 타겟 쪽으로 회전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손이 이렇게 갔다가 한시 방향으로 손이 던져졌다가 다시 우리 몸 쪽으로 돌아 들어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프로들의 피니쉬를 보게 되면 이렇게 귀 위치보다 양손이 조금 더 높게 위치해 있는 이런 하이 피니쉬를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높은 피니쉬를 만들어 준다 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채가 이렇게 당겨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채를 한시로 더 뻗어주기에 용이하죠. 여러분들이 로테이션을 잘 해주려고 한다면 치고 나서도 당겨주는 게 아니고 오히려 쭉 높게 뻗어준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하이 피니쉬를 만들면서 로테이션의 감을 한번 익혀보는 거예요. 오른 허벅지 쪽에서부터 헤드가 닫히는 느낌을 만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뒤에서 앞으로 뻗어지는 모양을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회전을 하면서 손을 위로 올려주면서 하이 피니쉬를 만들어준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로테이션이 되면서 스윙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야 우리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어지는 드로우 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서 왼편으로 휘어지는 드로우 볼. 자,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스윙을 할 때 그냥 끌고 들어오면서 그냥 끌고 들어오면서 이 위치에서 돌리려고 하면 이미 늦었다는 거예요. 오른쪽 허벅지에서부터 헤드가 닫히면서 내려와야 돼요. 느낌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헤드가 이렇게 닫힌다라고 생각하셔야 실제로 우리가 손을 돌리면서 스윙을 하면 핸드 포워드가 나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회전을 하면서 로테이션을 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회전이 다 된 상태에서 팔로만 로테이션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팔로만 로테이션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른 무릎을 왼쪽으로 붙여주면서 스윙이 되는 거죠. 자, 정면에서 보면 백 이렇게 만들어 보고 여기서 오른 무릎을 왼쪽으로 붙여주면서 로테이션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in to out의 로테이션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은 이 in to out 로테이션을 잘 만들었으면 그대로 손 높이를 유지하면서 피니쉬가 된다.
손을 높은 위치로 가져가 주면서 피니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절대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당겨 주시면 안 됩니다. 오른손의 느낌을 생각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오른손이 다운스윙이 됐을 때는 이런 모양에서 팔꿈치 안쪽 부분이 회전이 되면서 임팩트가 이루어져야 돼요. 자, 오른쪽 팔꿈치가 돌아가면서 임팩트를 만들어준다 생각하는 거예요. 몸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 팔만 돌아가는 겁니다. 손등이 다시 이런 모양으로 꺾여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그럼 팔이 다 안 돌아간 거거든요. 여기서 팔이 다 돌아가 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왼팔의 로테이션 느낌이 안 오신 분들은 이 오른팔 팔꿈치 느낌을 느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오른 허벅지에서 팔꿈치가 돌아간다. 이렇게 하게 된다면 강한 로테이션으로 비거리도 내고 스윙도 이뻐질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 레슨을 보시고 연습장에 가셔서 꼭 한번 따라해 보셔서 로테이션 이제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상 김회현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